자, 이제 23-4주차 바이블랜드 공과를 시작합니다. 함께 준비물을 체크해 볼까요? 먼저 공과책 30쪽을 펼쳐주세요. 그리고 어린이 공과 스티커, 지난번에 했던 맨 마지막 부분과 그리고 새로운 페이지의 이 윗부분, 노란 부분 스티커가 필요합니다. 쓸 수 있는 필기도구와 색연필 또는 사인펜을 준비해주세요. 자, 준비가 완료됐으면 기도로 시작할게요. 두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바울의 3차 전도 여행을 함께 배우면서 자신의 생명도 아끼지 않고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 길을 걸어갔던 사도 바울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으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도 바울의 모습을 닮아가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제목을 읽어볼까요? 바울의 3차 전도 여행. 바울은 에베소에서 예수님을 전하며 성령의 세례를 베풀었어요. 안디옥에서 슝 에베소까지 우리 친구들도 공과책 30쪽에 안디옥에서 에베소까지의 점선을 따라 선을 긋고 그곳에 도착한 바울 그리고 실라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합니다. 여러분은 성령을 받았습니까? 오, 요한의 세례밖에 못 받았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십시오. 바울의 말풍선에 성령 스티커를 우리 친구들도 붙여보도록 합니다.
에베소 사람들은 아직 요한의 세례밖에 알지 못했어요. 그러자 바울은 사람들에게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고 말하며 성령의 세례를 베풀었어요. 공과책 바울의 말풍선에 예수의 이름 글자를 따라 써보세요. 그리고 두란노 서원에서 2년 동안 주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공과책에 두란노 서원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그 다음 2년 글자를 따라서 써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 사도 바울은 그곳에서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며 제자들을 세웠어요. 공과책 31쪽을 펼치고 주의 말씀 칠판 퍼즐을 스티커로 완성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셨어요. 심지어 바울의 손수건이나 그리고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고침받고 귀신도 떠나갔어요. 우리 친구들 공과책 한 장 넘겨서 32쪽을 펼치고 손수건, 앞치마, 스티커를 붙여봅니다. 바울의 손수건이나 앞치마만 만져도 어떻게 되었다고요? 그래요. 병이 낫기도 하고 귀신이 떠나가기도 했어요. 공과책에 아픈 사람들에게 다 낫게 된 모습의 스티커를 찾아서 붙여보세요. 고침받은 사람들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정말 기쁘고 감사했겠죠? 고침받은 사람들에게 기뻐하는 표정의 입 모양을 그려서 우리 친구들 공과책에 입 모양을 그려서 기뻐하는 표정의 모습을 완성해 봅니다. 성령이 충만했던 사도 바울은 항상 예수님을 전하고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놀라운 능력을 행했어요. 이후 바울은 복음으로 세워진 교회들을 다시 방문하며 제자들의 믿음을 더욱 굳게 세웠어요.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향했어요. 다시 예루살렘으로 향했어요. 그곳에 가면 붙잡히게 될 것을 알았지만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라면 그 무엇도 두렵지 않았어요. 예수님께 받은 사명, 곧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라면 나의 생명도 아깝지 않단다. 우리 친구들도 공과책 33쪽을 펼치고 바울에게 복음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합니다.
바울은 이렇게 3차 전도 여행을 마쳤어요. 바울의 여행길을 따라 우리 함께 선을 그어보도록 할까요? 바울이 지나간 자리마다 이렇게 교회가 세워졌어요. 그리고 3차 여행 때에는 그 교회들을 다시 방문하며 제자들의 믿음을 더욱 굳게 세웠지요. 교회마다 믿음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합니다. 여기 믿음 스티커가 붙어져 있지 않은 곳곳마다 이 하트에 십자가 모양이 새겨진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하세요. 바울은 이렇게 예수님이 주신 사명, 곧 복음을 전하는 일에는 자신의 생명도 아끼지 않았어요. 우리도 바울처럼 내 생명을 다해 예수님을 사랑하며 복음을 전하기로 다짐해요. 그렇게 우리가 가는 곳마다 교회가 세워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기도로 마칠게요. 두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바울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 자신의 생명도 아끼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나의 생명도 아끼지 않으며 열심을 다해 복음을 전하는 자로 세워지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지나가는 모든 자리마다 복음이 전해지고 교회가 세워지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성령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보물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오늘은 어떤 보물일까요? 바울이 지나간 자리마다 세워진 교회의 모습이 새겨져 있네요. 보물 자리로 슝슝. 여기 24 바로 앞에 붙여주세요. 이 보물의 그림처럼 우리가 지나간 자리마다 복음이 전해지고 교회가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